될 듯?
2층
이렇게 되면 될 듯?
뭐하냐.
물론 밀박 있으니까 밀박 쇼면은 A라고 생각하면 될 듯.
난가 삐끗. 뭐야 저 새끼.
뭘 하냐 이 새끼.
뭐 어디야?
삐끗. 아 채팅 치다 뒤졌어 씨.
채팅 말을 해 그냥.
B급.
끝?
우리, 벙커 있었는데 B급한테 딸.
우리 삐끗이야. 잠시 기다려봐. 아, 예.
존나 아픈데? 존나 아프다. 뭐야 쟤?
앉아서 톡톡톡. 어? 잘 것 같은데?
어? 네대 박았는데?
어 설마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 왜 이렇게 똑같이 생각 안 했잖아.
범죄자들을 너무 쉽게 봤어.
앉아서 톡톡톡톡 해야지. 이 새끼 왜 일어서서 쏘냐.
그니까. 이거 정면.
이러면 서열 정리 다 했거든.
나는 윗복으로 서열정리 당했거든.
좀 쩌네.
은비탄 발사! 공격이다!
2층 안 보내. 2층 내가 볼게.
대랑
있어라.
아 이 새끼들 장난질하네.
우리 B롱 따했다, B롱 따했다.
하나 컷. B 갈게. 어디 볼래? 바닥 볼 거가. 2층 봐줄게.
얘네 거 볼게 난.
B로 모르잖아. B.
일단 정면 클.
2부는 일단 안 할 거야.
걸리기만 해.
정면 계속 클. 위폭 하나 갖고. A
아니, 뭐야, 쟤?
정면 스나 나와야겠다.
A A 홀 하나야. 홀 하나야.
2층 있나?
어디 있어?
얘 다운.
어디?
2층 있어, 우리.
아 내려가볼게 이거. 격자 다운.
위폭 나왔어.
싹 다운이야?
얘 매박 났어.
삐꾸 있나? 어 사운드.
달방 조심.
어.
얘 매박 났어.
기다려봐 기다려봐. 2층 올라올 것 같거든?
나 댓글 땡겼어요. 자리 잡고 말해.
아 올라 안 올라와? 아
얘
자리 잡고.
잘 났다.
셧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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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잘 났어.
수업자.
나도 달방이란데?
얘 기억자 달방 조심.
2층 봐, 2층 봐, 병주.
폭탄이
얘 지금
B롱도 조심해야 돼.
설치됐습니다.
B 받아.
나이스.
해제해.
나이스. 이 새끼 언제 왔냐? 여기까지 왔나?
<clears throat> 아니,
아, 이 새끼 달방에서 바로 올라왔네.
아, 그래도 침착하게
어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잡았다.
수류탄 갑니다.
나이스.
빠지는 거.
알아서 피하세요. 이게 뭐야?
미션 성공.
나 근데 또 보고 있었어,
블루팀
좀 더
정면.
승리.
열심히.
밑에 내려와.
<laughs> 네,
2층.
이 새끼들 B끝에서 이상한 던지기 한다.
이상한 던지기가 뭔데?
몰라 진짜 이상한 거 한다.
나 1mm.
야, 오빠 깎게 오빠.
그럼 난간 타는 거 잡아줘.
응.
이런 안 보인다. 삐끗.
반샷.
미안. 쏘리.
난간 반샷.
우리 A 좀 봐줘.
니 갇혔다 이제.
우리 A 좀 봐줘.
낙사했다. 반샷 봐. 반샷 낙사했다.
A 보고 있어. A 둘이서 보고 있어.
반샷 낙사했어.
위폭 두 개 왔다.
앉았다 일어섰다 해봐.
은비탄 투척! 우와, 장난 아닌데.
미친.
싫어 안 보여. 우리 2층 모른다. 모른다 2층.
좀 보고 있어. 보고 있어.
2층 모른다고?
아, 보고 오케이.
상대 있잖아.
우리 머리 낚시에 숏.
정면 클.
뭐야, 이 새끼들.
B 조심해봐.
삐부 하는 거 몰라. 기억잖아.
기억자.
B를 왜 몰라? 보고 있는데. B끝.
기억자 라플.
기억자 하나. 일단. 이 새끼 너무 엉성한데?
아.
저 말하는 새끼.
<laughs> 개영상인데 플레이.
이거 숏오픈 해도 돼? 나 머덕이야.
와리클 와리클 와리클.
얘네 둘이 같이 있나봐. 들린?
아직 삐끗스나.
어, 홀대각 하나 있고.
우리 B부 보는데 B부 보지 말라 해봐.
필 보지 말래. 야, 이거 말이 안 온다?
이거 보지 말래?
A인가? A인가?
A 둘 칠 것 같은데.
좋아, 작전대로 하지.
A 둘 A 1, 2, 3 칠 것 같은데 느낌이.
아,
이거 A 뛰면은 못 막는 포지다 우리 지금.
격자 내려가 볼까?
근데 이거 나 A 쪽으로 땡겨볼게.
모노기의 샷이야.
A 뚫로 만다, 뚫로 만다.
쇼답스나 쇼답스나 쇼답스나. 머리 세 머리 세 머리 세 머리 세 머리 세 머리 둘 머리 둘.
얘들아, A야, A, 빨리!
안 해.
수류탄 투척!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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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머리 둘 다 필.
머리 머리 쇼답스 머리 쇼답스.
아, 채팅판이고.
쓰리깡에 머리 쓰리깡에 머리 쓰리깡에 머리 쓰리깡에 머리.
17에 22. 압록. 둘 다 건풀 가능해. 둘 다 건풀 가능해. 압록에 설대,
설대 설대
설대, 설대.
라스 설대, 라스 설대.
설대 중컨디 중컨디.
어, 이 새끼 아프다. 이 새끼 아프다. 뭐야? 야, 나 설, 아니, 아니.
한 컨디?
우리 개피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이걸 설해?
어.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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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거
설대 가볼게.
얘 P22.
설대 뒷거 설대 뒷거 설대 뒷거 같다. 그지? 설대 뒷거 아직도 설대 뒷거.
얘 P22야. 설대.
나이스.
어, 둘 다 필이었어.
연막탄 투척! 안 보이지롱.
뭐야? <laughs> 미안하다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직도 이거 들려있네.
친구들. 내가 꼬림의 수치네. 내가 꼴등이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얘네들이 안 맞는다.
아직 연막 들려있네. 씨발.
이거 4도 폭 넣어줄 테니까 바로 정면 열어볼래?
나 꼴턴인데.
그래도 뭐 4도 폭 먹고 뒤지지 않겠나 하나는.
맞아고? 뛰자고?
4도 폭 넣어줄 테니까 A 한번 열어볼래?
근데 이 랭크전 하면 꼭 전진 다 오던데.
어, 그런 애들 많긴 해. 맞아.
어, 나 감자 실수.
Why so serious? 수류탄 갑니다. 알아서 피하세요.
가운데 버튼 누르다가
수류탄 투척.
됐다.
항복해.
벙커스나, 벙커스나.
정면.
그렇고 머리 머리 머리.
연비탄 발사!
됐다.
쭉 밀어봐봐.
공격이다!
나 1번까지 먹었어.
나 4호도까지.
펑크 스나라는데 어디 갔노?
중통 나왔다. 중통 나왔다. 중통 둘인 것 같은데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있어봐. 내가 지금
중통 둘인 것 같아.
손목기 둘.
중통 둘 하나 더. 중통 다운, 중통 다운.
라스트 그러면 홀이야 홀.
그러니까 몰라.
내가 다 돌고 왔어.
호랑 뭐야?
롱설 할게.
호랑 뭐야?
응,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다시 뒤에 가봐. 나 엇갈린 거 조심해봐. 그래, 그래, 그래.
또 나왔다.
어디야?
헤드샷.
미션
원래.
아, 아,
레드팀 승리.
그리고.
다음에 제대로 뺐다.
그래,
<laughs>